이번 문제 해결해 볼까요? 자, 오른쪽 그림과 같이 반지름의 길이가 육 센티미터인 원 O 위에 점 P는 에이비를 접는 선으로 하여 접은 거래 원을. 자, 여기 이렇게 점선으로 되어 있는 부분을 이렇게 접은 거래 얘들아. 그렇다면은 피엠과 엠오의 길이가 같다는 거 이해가실 수 있을까요? 그리고 반지름 길이가 육이라고 했어. 그럼 피오가 육이지, 그치? 그럼 요 길이가 삼, 삼이라는 거 이해할 수 있을까? 어? 그런데 여기가 반띵 반띵 돼 있으니까 피큐의 길이는 이분의 삼, 삼을 반 나눈 거가 되겠네요. 여기까지 끄덕끄덕. 자, 그리고 반지름이 육이라 그랬으니까 O부터 A까지 이렇게 슝 연결을 하면 여기 육이 될 거야. 어머, 직각 보이면서 피타고라스 하고 싶어야지요. 자, 그럼 에이엠의 길이가 나옵니다. 에이엠의 길이는 삼십육에서 구를 빼고 루트 씌운 거, 즉 루트 이십칠, 삼 루트 삼이 되겠네요. 어허, 문제에서 구하라고 하는 이 보라 색깔 삼각형에서 요걸 밑변으로 잡고 요걸 높이로 잡아 넓이 계산할 수 있지. 음, 그럼 얘 넓이는 밑변인 피큐와 높이인 에이엠을 곱한 다음에 반띵하면 돼. 즉 피큐는 이분의 삼이고요. 에이엠은 삼 루트 삼인데 그걸 반띵하면 되므로 문제의 정답은 사분의 구 루트 삼이 될 거야 라고 해석할 수 있겠습니다. 자, 센티미터라는 단위 있으니까 제곱 센티미터 붙이셔도 되겠네요. 자, 그럼 다음 문제로 갑니다. 끝.